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미래정원에서는 4월에 모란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모란꽃 키우는 이야기와 정원 화단의 배치는 어떻게 했는지 미래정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3월 중순 정원에서 모란이 싹을 틔우고 있는데요. 3월 20일경에 화단 디딤석을 만들면서 시골에서 데려와 식재한 모란 화분도 이곳으로 위치를 바꾸었습니다.
그늘이 지지 않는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4월 정도는 이렇게 화분을 밖으로 내둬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 녀석은 작약입니다. 오른쪽은 모란인데요. 모란잎과 작약잎이 약간 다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모란은 삼지창에 삐죽삐죽 나와 있고요. 작약은 둥근 모습이죠. 작약에 모란을 접목시켰는지 모란 옆에 작약 새싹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손으로 살살살살 뽑아보니까 금방 뽑혔어요. 작약이 자라는 곳에 같이 심어 두었습니다. 인삼뿌리 같네요. 시골에서 가져와 화분에 식재한 녀석은 모란인데요. 올해는 꽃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내년에 이 녀석들은 묵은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새순이 나와서 꽃을 피울 겁니다. 이 녀석은 4월에 화단으로 옮겨 심어 주었습니다. 4월이 되었습니다. 모란나무에 꽃봉오리가 맺혀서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작약 꽃봉오리는 동글동글하지만 모란은 붓의 모양으로 작약과 조금 다르죠. 작약보다는 2주 정도 빨리 꽃을 피웁니다. 이 녀석은 모란이고요. 꽃봉오리가 2개 올라왔습니다. 4월 중순이 되자 꽃봉오리가 살을 찌우고 있어요. 무슨 꽃인지 금세 알 것 같죠? 꽃받침 위에서 붉은색을 머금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는 딸기나무로 고만고만한 다들 크기인데 여기서 이제 촉에서 새싹이 나면 이렇게 많이 뻗어 나오죠. 또
그 새로운 가지에서 꽃봉오리를 만들어 냅니다. 4월 19일 살짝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홍색에 가까운 모란이고요. 밑에 이름을 보니 신일월금이라는 개량 겹꽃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키가 작았던 모란, 작약이 옆에서 났던 그 모란과 재작년에 같이 사서 심었는데요. 하얀색 모란꽃이었던 그 녀석은 겨우 살았고요. 이 녀석은 이렇게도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모란은 자주 옮겨 심으면 잘 죽는다고 하죠. 특히 봄철에 이식을 하는 것은 주의해야 하는데요. 제 경험에 따르면 화분으로 사와서 심는 것은 괜찮아 보입니다. 모란은 월동을 시작하기 전인 가을께가 옮겨 심거나 접목, 분주하는 시기로 최상의 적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다행히 미래정원에서는 이른 봄에 정원으로 옮겨 심었던 녀석들이 이렇게 다 살아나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희 집 모란꽃이 피었습니다.
정열의 붉은 색깔로 활짝 피어준 모란꽃이 감동이 아닐 수 없네요. 너무 붉어서 카메라엔 선명하게 색감이 잡히지 않고요. 튕겨져 나가는 느낌입니다. 모란은 꽃 중에 왕이라고도 하죠. 화중지왕이라고도 하고 화중왕이라고도 하는데 4월에 가장 화려하게 피는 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아쉬운 점은 꽃이 빨리 진다는 것이죠. 3, 4일 정도면 이 아름다운 모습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영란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라는 시에서는 일찍 떨어져 놓은 꽃잎들을 묘사하는 문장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뻗쳐 오르던 내 보람 송케 무너지니 라는 이 대목은 모란꽃이 핀 시기를 뺀 기다리는 날만 360날에 그 날의 아쉬움이 전부 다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그랬어요. 일제 강점기 시기에 태어난 시이기도 해서요. 시인의 복잡한 마음 그리고 그리움에 대한 표현을 찬란함과 슬픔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턴 정원의 모란꽃 공간 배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모란꽃은 햇볕을 좋아하는 녀석입니다. 특히나 오전 햇살을 아주 좋아하죠. 그래서 정원에서 배치를 할 때는 오전 빛이 드는 장소가 최상의 자리입니다.
모란의 꽃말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부귀영화, 왕자의 품격, 행복한 결혼을 상징하는 꽃인데요. 부귀화라고도 하죠. 그래서 정원에 배치를 시킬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겠죠. 안에서 보이는 위치에 모란을 심어두면 더 좋고요. 대표적인 예가 될 수는 없겠지만 일례로 옛날 대가댁의 모란꽃 위치를 보면 조금 알 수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안채나 사랑채 등의 방안에서 눈에 잘 들어오는 곳에 배치를 했던 것은 좋은 기운이 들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특히 이 모란꽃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행복감과 묘한 설렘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나는 사람들도 함께 볼 수 있는 곳에 꽃을 배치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처음에 심을 때 이 꽃이 상징하는 좋은 의미를 그렇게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단 하나, 화려하지만 짧게 흩어지는 꽃은 여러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미래정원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모란꽃을 울타리 주변으로 사람들도 같이 볼 수 있도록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배치를 했습니다. 이번엔 뒤뜰에서 꽃을 피운 모란꽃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난 3월에 화분으로 사와서 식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른쪽 위에 추천 링크 걸어둘 테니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옥부용이라는 모란꽃 개량 겹꽃인데요. 서쪽 해가 비치는 곳으로 배치를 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이곳은 서쪽 해가 비치는 곳입니다. 아침 햇살이 더 좋은 위치인데 공간 배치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작은 쪽문 바로 왼쪽 앞에 배치를 했거든요. 들고 나면서 화려한 꽃을 보면 미소가 저절로 머금어집니다. 녹색 작은 문과 아주 잘 어울리는 분홍분홍 겹꽃 모란꽃이었습니다. 모란의 개량 겹꽃은 아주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고 키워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정성을 다해서 조금은 떨어져 또 바라보면서 예쁘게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모란꽃 잘 키워나가는 이야기와 정원 화단의 배치는 어떻게 했는지 미래 정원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 정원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